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차라리 땡땡땡 찍겠다. 아서라, 이자는 거짓 예수다. 네, 이름을 이렇게 쓰면 좋겠는데 이름을 쓰면 유튜브가 이자가 유튜브에 신고를 하게 되면 유튜브가 채널 삭제에 나서고 있습니다. 이걸 가지고 성명권이라고 하네요. 성명권. 그래서 무슨 땡땡 성만 써도 이름을 변형하여 불렀다 해가지고 또 이것도 신고 대상, 경고 대상으로 삼고 이 경고 3번이면 채널 삭제에 나서고 있는 정황입니다. 이 또한 아주 미스터리한 상황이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 명백한 조사가 필요하다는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이자가 공중부양하고 또 뭐 자기가 축지법 쓴다, 박정희 비선이다, 뭐 또 이병철 양자였다 이렇게 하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알 겁니다. 그래서 이 젊은이들이 찍을 사람이 없다. 그래서 차라리 이 땡땡땡을 찍겠다, 뭐 이런 기사가 나오는데요. 예, 아서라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이자는 거짓 예수. 그러니까 이자가 정치에는 목적을 두지 않은 것이 아니냐. 결국에는 포교를 해가지고 뒤에서는 거짓 예수 행세를 하고 있습니다. 우주만물 창조신이다. 그리고 재림 예수다. 삼위일체 하나님이다 해가지고 천국 티켓을 300만원에 판매하고 있고 또 대천사다 하면서 1억을 받고 판매하고 있고 축복이다, 죄사함이다 해가지고 100만원씩 받고 판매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떤 후보도 뭐 안철수 후보가 천국 티켓을 300만원에 판다 그러면은 안철수 후보를 찍겠습니까? 우리 국민들이? 그거는 비상식적인 자다라고 판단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자에 대해서 국민일보가 기사를 제대로 썼어요. 네, 그래서 이 국민일보 이 교주에 대해서, 이 땡땡땡에 대해서 정치인이냐 교주냐 이런 기사를 썼습니다. 그러면서 인터뷰한 한 사람의 말을 인용해서 이 교주는 아주 위험한 반사회적인 교주다. 그리고 이 교주에 대해 우리 사회가 바로 알아야 하고 반사회적 종교에 대한 규제법이 필요하다. 이렇게 목소리를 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이 이단 사이비 전문가들은 이 교주가 자신을 신격화하는 등 종교 색채가 다분한 만큼 경계를 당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 여성은 기자회견을 통해서 성추행당한 이 부분을 주장을 해서 이것이 고소가 돼서 지금 경찰 진술까지 마쳐진 그러한 정황입니다. 네, 그래서 이 교주가 곧 소환이 되겠죠. 소환이 되고 나서 검찰 송치 결정이 이루어질 텐데, 송치가 이루어지게 되면은 이때는 국민들의 아주 거센 비판이 일어나게 될 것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그리고 이 피해자들은 이 교주가 자신을 신의 영이 몸 안에 들어온 인간이라는 의미의 신인, 우주만물 창조신으로 칭하고, 그러면서 예수의 영, 하늘의 신이 자기 몸 안으로 들어왔다라고 주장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신을 통하면 초자연적인 질병치료가 가능하다고 주장해온 점에서 많은 이단 사이비 종교의 특성과 닮았다. 자신을 신격화하는 만큼 경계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이 반사회적인 종교 규제법이 필요하다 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지금 목소리를 내고 있는 상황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자가 앞에서는 공중부양 하지도 못하면서 웃음거리로 공중부양, 축지법 뭐 이런 모습을 보여줘요. 뭐 예능 뭐 개그맨들이 와가지고 유튜브에 보면은 막 웃기는 그런 장면들이 있습니다. 그거만 보면은 아, 이자가 뭔가 웃음을 주면서 정책을 제대로 알리는 그러한 정치인이구나 이렇게 착각할 수가 있는데 그렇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이자의 실체를 알게 되면 거짓말 투성이다라는 거예요. 거짓말 투성이. 네, 뭐 박근혜 정치인과 결혼하기로 했다라는 거짓말로 감옥살이 했죠. 부시만찬 한국 대표로 참여했다. 거짓말했죠. 박정희 비선이었다. 거짓말했죠. 이병철 양자였다. 거짓말했죠. 이제는 또 재림 예수다라고 거짓말을 해대고 있는 겁니다. 재림 예수가 거짓말하러 왔습니까? 네. 그리고 여성들하고 각종 녹취록 들어보세요. 그 재림 예수가 할 말인가 한번 들어보십시오. 여러분들이 이 교주 이름 치고 녹취록 한번 쳐보세요. 그러면은 그냥 뭐 어디서 처음 듣는, 세상에서 처음 듣는 그런 발언들을 합니다. 네, 그 말을 들어보면 이자가 재림 예수 같은 구석이 한 구석이나 있나 여러분들이 판단을 해보십시오. 그리고 강연이랍시고 나와가지고 떠들어댈 때는 본인이 재림 예수인 척하는 거죠. 카메라 앞에서. 하지만 이자의 24시간을 지켜보게 되면은 이자의 실체를 알 수 있다라는 피해자의 그 말이 진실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24시간을 지켜보고 이자를 관찰해보면 이자가 과연 예수인가, 하나님인가, 아니면 이자가 많은 사람들을 속이는 거짓말쟁이인가 라는 것을 금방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청년들이 이제는 뭐 차라리 이 땡땡땡 찍겠다, 이거 발언하면 안 됩니다. 이자에 대해서 제대로 알아야 됩니다. 이자는 거짓 예수 행세를 하는, 그리고 종교 장사를 하면서 피해자를 양산하고 있는 그러한 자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알아야 됩니다.